광주와 전남 지역 주택 분양시장이 점차 살아날 것으로 보이면서 주택 사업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2019년 본 예산 5조 830억 원에서 5,208억 원이 증액된 5조 6,038억 원 규모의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올해 2학기 고등학교 3학년을 시작으로 단계적 무상교육을 시행해 2021년부터는 고교 전 학년에 적용키로 한 데 대해 광주와 전남 교육계가 환영의 뜻을 내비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주택 분양시장이 점차 살아날 것으로 보이면서 주택 사업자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4월 분양경기 실사지수 전망치는 광주 83.3, 전남 72.2로 전달보다 각각 14.6포인트, 13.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광주와 전남은 봄철 분양 성수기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며 전망치가 다소 호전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기준선인 100을 밑돌아 여전히 분양시장은 좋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주택시장 침체가 장기화되고 분양사업 여건 악화에 대한 우려가 커짐에 따라 적정 분양가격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주시가 2019년 본 예산 5조 830억 원에서 5,208억 원이 증액된 5조 6,038억 원 규모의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이번 추경 예산은 회계별로는 일반 회계가 4,078억 원 증액된 4조 5,471억 원, 특별회계는 1,130억 원 증액된 1조 567억 원입니다. 광주시 관계자는 이번 추경은 좋은 일자리 창출과 자동차, 에너지, 문화 등 전략산업, 그리고 2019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성공적 개최를 위한 사업에 중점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2학기 고등학교 3학년을 시작으로 단계적 무상교육을 시행해 2021년부터는 고교 전 학년에 적용키로 한 데 대해 광주와 전남 교육계가 환영의 뜻을 내비쳤습니다. 광주의 경우 전체 소요 예산 770억 원 중 자체적으로 부담할 금액은 108억 원이며 전남은 621억 원 중 67억 원가량을 추가 부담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특히 올해 2학기 고3 무상교육만 놓고 보면 광주에서는 17,943명, 전남에서는 18,885명이 혜택을 보게 되고 고3 1인당 광주는 연간 171만 원, 전남은 148만 원 정도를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2019 광주 기능경기대회가 37개 직종 350명의 선수가 참가해 140명의 입상자를 가려내고 폐막됐습니다. 입상자에게는 상장과 메달, 상금이 수여됐으며 10월 부산에서 개최되는 제54회 전국기능경기대회 광주 대표로 참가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